저번에
나머지는 까짜를 말한다. 저번에 바빠서 안 찍었지.
십이니까
오늘 일 교시에 뭐 애들이 안 찍어줬으니까. 예린아 몇 쪽 할 차례야? 채점?
백육십팔, 백육십팔.
니거 얘기해봐, 니거. 백육십구?
음,
백육십구 할 차례야? 이 앞에 거는 내가 다 해줬어?
내가 전에 안 봤나?
채점. 아, 그 문제만 하면 돼? 어. 음, 그래? 야, 그러면 그 앞에는 내가 풀어준 거니까 채점 나중에 하고 백육십구 쪽을 보자. 백육십구 쪽. 백육십구 쪽에 천십이 번 사각기둥의 부피를 말하여라는데, 이 사각기둥은 여기를 밑면으로 보고 부피를 구하면 돼. 여기 밑, 밑넓이 곱하기 높이, 이렇게 여기 높이 이렇게 잡아주면 된다고. 알겠어? 그래서 부피는 백오십육이다. 백오십육이다. 맞았으면 동그라미, 틀렸으면 틀렸다고 말해. 질문해. 맞았어?
예.
네.
아, 얘들을 믿을 수가 없네 근데.
네.
근데 어디요? 몇 페이지?
아니, 천
천십이 번 백육십, 백오십육 세제곱 센티미터 부피.
어?
자, 어?
선생님 채점 안 했는데요. 채점 안 했는데.
채점 하라고 그러니까 지금, 야.
아, 네.
자, 다음에 천십삼 번 답은 사 번.
죄송합니다.
이건 사 번. 채점 빨리빨리 해. 아, 그래. 그 밑에 것까지 하고서 질문하자. 천십사 번에 밑넓이는 오십칠, 단위는 생략할게.
오십칠이요?
오십칠, 부피는 이백팔십오.
아, 틀렸다.
선생님, 선생님 체크 주시면 안 돼요?
어? 어, 그래? 선생님 다 보긴 했어.
이백오라고, 아, 그거? 민널리 맞네.
네, 천십이 번 아닌가요?
다른 놈은, 진욱이는 같이 있어?
아직 안, 아직 안 왔어요.
아직 안 왔어?
지우요.
웬 지웅이 고등학교 거예요?
음.
비난다.
자, 밑넓이는 오십칠, 부피는 이백팔십오. 야, 이것 중에서 해야 될 거. 지금 세 문제 중에.
저 부피 틀렸어요.
부피 틀렸어? 그래, 알았어.
네, 부피를 이백오라 썼어요.
자, 밑넓이가 오십칠이고 높이는 오라고 했으니까 이거 곱해주면 되네.
아, 그거.
근데 왜 이제 이백오라 썼지?
오칠에 삼십오, 오, 이십오, 팔, 이백팔십오. 끝.
근데 왜 이백오라 썼지?
자, 그 다음에 십오 번부터 천십오 번부터 이, 삼, 오백팔십팔 파이. 질문. 이, 삼, 오백팔십팔 파이. 그 세 개야.
없어요.
뭐 해볼까?
없어요.
이, 삼, 오백팔십팔 파이. 오백팔십팔 파이. 오백팔십팔 파이 해볼까? 어, 다 맞았어? 넘겨 그러면. 자, 여기는 아직까지는 그래도 쉽지, 그지?
안 돼요.
자, 여기 이제 문제 이제 나오네, 슬슬슬. 이제 슬슬 나오네, 이제.
자, 십팔 번부터 삼, 이십, 이백칠십. 차례대로 세 개. 삼, 이십, 이백칠십.
삼.
질문.
마지막 거요.
다시 맞다요.
마지막 거. 음, 마지막 거. 자, 이걸 보자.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밑면이 사다리꼴인, 그 위에 것도 해야 되겠네. 밑면이 사다리꼴인 사각기둥의 겉넓이를 구하여라. 그래서 겉넓이. 겉넓이는 간단하지? 자, 봐봐. 자, 이렇게 요 밑면, 여기 밑면, 밑면이 사다리꼴인데 이 사다리꼴의 넓이는 요거랑 요거랑 더해서 이십, 그 다음에 요거 곱해서 삼, 그래서 반 나눠. 그런데 그런 밑면이 두 개야. 그러니까 다시 두 개를 곱해야 돼. 그럼 이거 없어지고 육십이네. 그지? 자, 그래서 겉넓이 중에, 겉넓이 중에 두 밑면은 육십이네. 그지? 자, 그 다음에 옆넓이를 생각해야지. 옆넓이. 옆넓이. 맞아? 옆넓이 어떻게 하는지 봐봐. 자, 이게 두 밑면, 밑면 두 개 구한 거니까 떼냈다고 생각해봐. 그리고 여기 칼로 잘라서 쭉 펼치면 직사각형이 돼. 긴 직사각형이 된다고. 맞아? 맞지? 근데 그 중에 십사도 있고, 여기는 오니까 오가 있고 육이 있고 다시 오가 있지. 이렇게 있지. 그지? 맞아? 그리고 세로는 여기서 여기까지는 칠이고. 자, 이게 옆넓이야. 그러니까 옆넓이고 <coughs> 삼십 곱하기 칠이네.
이백.
삼, 칠에 이십일 이렇게 되네. 이백십. 그래서 이 둘을 더하면 겉넓이가 되지. 그래서 겉넓이는 이백칠십 제곱센티미터 이렇게 되겠지. 이백칠십 제곱센티미터. 그지? 자, 다시 그 위에 문제를 보자. 그 위에 문제. 예린이 해야 되지 이거? 안 해도 돼? 어. 자, 그럼 그 옆에 이십일 번부터 자, 도현이 이십일 번부터 답 네 개를 연속해서 불러봐.
어, 이, 칠, 아, 천이십삼 번은 제가 모르고요. 천이십사 번은 삼 번?
자, 틀렸어. 천이십일 번은 삼,
네.
아,
그 다음 칠, 그 다음 이백십, 그 다음 팔. 좋다. 요렇게 하면 되겠네.
근데 팔이요, 팔?
제가 뭘, 팔이요? 어, 뭐, 뭐.
삼 번. 어디?
아, 네.
이십사요.
이십사 번?
네.
팔이 아니고 삼.
네, 팔이라.
쏘리. 헛것을 봤나?
아이고.
내가 팔이라고 말했어?
네. 네.
네, 팔이라 했어요.
야, 녹음했으니까 뭐 할 말이 없네.
녹음한 적 없는데.
저기 제가 녹음하고 있으니까.
뭐 저기서 지내지?
그렇네.
자, 어쨌든 자, 도현아, 이걸 해야 되겠다, 그지? 직육면체의 겉넓이. 어?
아, 네.
맞지? 어, 겉넓이. 자, 근데 직육면체의 겉넓이는 이렇게 생각하면 돼. 직육면체는 똑같은 면이 두 개씩 있거든.
그럼 하나, 하나를 구한 다음에 곱하기 하면
하나 구해서 예를 들어서 여기를 구했으면 두 배 하면 이거를 합친 게 되거든. 여기를 구했으면 두 배 하면 이 뒤에 거랑 합친 것이 돼. 요 옆면을 구하면 얘 얘랑 합친 것이 두 배 하면 얘가 되는 거야. 그치? 그래서 육하고 칠하고 구가 있잖아. 요렇게 곱해. 육, 칠에 사십이.
사십이,
요렇게 곱해. 칠, 구, 육십삼.
육십삼,
요렇게 곱해. 육, 구, 오십사.
오십사,
이렇게 해서 두 배 하면 바로 겉넓이가 된다 이 말이야.
곱하기 이.
알겠어? 음.
그러면 백오에다 오십사를 더하면 백오십구, 백오십, 잠깐만 제가 풀 삼백십팔.
백오에다가 이게 백오에다가 백오십구, 이 곱하기 백오십구, 삼백십팔.
네.
어, 답은 삼 번. 그지? 이렇게 되겠지. 알겠어?
넵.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어, 빠르고 편하다. 직육면체 겉넓이. 자, 그런데 이십삼 번을 한번 봐. 이십삼 번. 이십삼 번에 이 직육면체의 겉넓이를 구하라는 거야. 자, 이 직육면체인데 완전히 직육면체가 아니지, 그지? 속으로 파져 있지? 자, 그런데 얘는 뭘 구하라 했냐면 겉넓이를 구하라 그랬어. 겉넓이. 자, 이게 중요한 거야. 축구공이 있어, 축구공이. 바람이 빠져 있어. 도현이가 깔고 앉았더니 축구공이 안으로 쑥 이렇게 들어갔어.
세상에.
이렇게 푹, 어?
잘린 것 같은데.
쑥 이렇게 들어갔어. 이렇게 눌렸어. 들어갔어. 축구공의 껍질에 변화가 있어, 없어?
있어요.
넓이가 변화가 없지, 그지?
없어요.
속으로 들어갔을 뿐이지 겉넓이는 변화가 없지. 부피만 변했지. 속으로 들어갔으니까 만약에 그 안에 무, 물이 채워져 있다면 어떻게 짜버리면 물이 튀어나가겠지, 그지? 부피는 변하지만 껍질의 그 겉넓이는 변하지 않아. 얘가 바로 그거야. 알겠어? 자, 이렇게 주먹으로 여기를 퍽, 야 임마 안 봐? 주먹으로 여기를 퍽 치면 어?
예.
퍽 들어간단 말이야. 푹 들어가지만 껍질은 겉넓이는 변하지 않아.
철이면.
자, 그걸 알 수 있어. 자, 요 부분의 넓이 있잖아. 요 부분의 넓이, 그지? 요 부분의 넓이를 여기다 갖다 붙이는 거야. 얘랑 얘랑 원래 같았거든. 그지? 자, 여기다 갖다 채웠어. 자, 그 다음에 요 바닥에 있는 넓이 있지? 바닥에 있는 요 넓이를 요 위에다 채웠어. 딱 맞지, 이거? 그지? 딱 맞지? 그 다음에 여기 뒷면에 여기 있잖아, 여기, 그지? 여기 뒤에 있는 얘. 얘를 갖다 여기다 채워버리라고. 이렇게 채워버리면 겉넓이는 요 안으로 들어가 있는 부분이 원래 있는 직육면체의 겉넓이랑 똑같다는 거지. 그지?
이렇게 속으로 잘라낸 직육면체의 겉넓이나 원래 처음 있던 직육면체의 겉넓이나 똑같다는 거지. 무슨 말인지 알겠어?
네.
그래서 여기 길이가 여기 막 삼이 있고 막 이렇게 있잖아. 근데 이거 전체는 오하고 오하고 여기서 이까지는 얼마지? 요게 사에다가 요게 사니까 여기 팔이다. 그지? 오하고 오하고 팔이 있는 거나 마찬가지란 말이야. 원래 큰 직육면체가 이렇게 생긴 직육면체가. 맞지? 그지?
네.
맞아? 자, 그래서 겉넓이를 구하는 거니까 두 배에 뭘 하냐? 곱하면 이십오, 곱하면 오, 팔에 사십, 곱하면 오, 팔에 사십 이렇게 되네. 그래서 두 배에 이거 얼마냐면 백오인가?
그리고
어, 그래서 이백십이다.
이백십이.
이백십 제곱센티미터 이렇게 하면 된다는 거지. 겉넓이. 알겠어? 자, 대신에 이건 <coughs> 직육면체 모양을 잘라냈어야 돼. 어슷하게 자르는 건 안 돼. 어슷하게 자르는 건 안 돼. 알겠어? 수직으로 직육면체 모양이랑 똑같이 이런 식으로 깍두기 잘라내듯이 잘라냈을 때만 이 방식이 통하는 거야.
아,
알겠지? 실제로는 이런 것도 있어. 자, 저거는 입체적이니까 부피지, 그지? 평면적으로 이런 거 있단 말이야. 자, 이게 다 여기 다 이렇게 직각이야. 이거 직각. 응? 직각. 여기가 팔이고 여기가 십이래. 근데 이 도형의 둘레를 구하래. 둘레를. 이 도형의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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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레를 다 구하라는 거야. 그런데 이거랑 똑같은 게 어디냐면 여기고 이거랑 똑같은 게 여기란 말이야. 그래서 그냥 이거 둘레 구하면 돼. 두 개 더해서 두 배 하면 된다고. 이, 팔에 십육, 삼십육인 거지. 이놈의 둘레는 삼십육이란 말이야. 이 둘을 더해서 두 배 하면 된단 말이지. 직사각형 둘레 구하는 거랑 똑같은 거지. 맞지, 그지?
네.
입체적으로 겉넓이를 구하는 거나 평면적인 이런 도형의 둘레를 구하는 거나 이게 직각으로 이렇게 이렇게 잘려져 있으면 이게 몇 토막 나도 상관없어요. 막, 막 이렇게 복잡하게 나고 복잡하게 잘라놓고 이 조건을 하나도 안 줘. 여기가 얼마인지 여기가 얼마인지 하나도 안 알려줬어. 어?
음, 저게 두 개 아닌가?
그래도 둘레는 이거란 말이지. 변하지 않아. 왜냐면 여기 이렇게 이렇게 그려보면 여기 다 잘라버려. 이렇게, 이렇게 잘라버리면 이거랑 똑같은 게 여기, 이거랑 똑같은 게 여기, 이거 똑같은 게 여기, 여기. 그 다음에 여기는 이렇게 여기. 자, 여기는 여기랑 같고, 또 여기는 여기랑 같고, 여기는 여기랑 같다. 다 이 부분을 도려내서 여기다 갖다 붙여버리면 그냥 큰 것의 둘레랑 똑같단 말이야. 넓이를 이렇게 구하면 안 되겠지, 그지? 얘도 마찬가지야. 부피를 이렇게 구하면 안 돼, 그지? 그러나 이 상태에서는 겉넓이를 원래의 겉넓이랑 같다고 해도 되고, 이 상태에서는 둘레를 원래 직사각형의 둘레를 구해도 된다, 이 말이야. 알겠지?
네.
자, 그 다음에 이십사 번은 됐지, 그지? 그럼 넘어가서 그 다음 쪽, 그 다음, 어, 이십사 번? 음. 이십사 번. 오른쪽 그림과 같은, 오른쪽 그림은 한 모서리의 길이가 삼 센티미터인 정육면체 네 개를 해필이면 이렇게 쌓았나. 도현이가 좋아하는 모양이네. 자, 이런 모양으로 정육면체를 쌓았을 때 겉넓이를 구하여라 그랬어. 그치?
제, 저게 왜 제가 좋아하는 모양이에요?
그러게 말이야. 이게 도현이가 좋아하는 이게, 아유, 이게 손가락이 안 올라가네. 자, 자, 봐봐. 위에서 이렇게 보면, 위에서 보면 이거 다 초등학교 때 해야 되거든. 요렇게 생겼어. 맞지, 그지? 이게 삼, 삼. 이거 하나의 넓이가 구인데 위에서 보면 이렇게 생겼지, 그지? 그래서 삼, 구, 이십칠이야. 그런데 위에서 본 모양이 이렇게 생겼으면 밑에도 똑같은 게 또 있다고. 여기가 삼, 구, 이십칠이라고 이게. 맞아? 그래서 곱하기 이를 하는 거야. 이게 오십사야, 오십사. 이게 바로 요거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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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하고 다 구한 게 오십사인 거지. 알겠지? 자, 그래서 위에서 본 모양, 위에서 본 모양 오십사. 왜냐면 밑에서 본 것까지 같이 해버리면 돼. 그지? 자, 이해되지? 자, 요거 이해되지? 그지? 자, 그 다음에 앞에서 이렇게 바라봐. 앞에서 바라보면 뭐가 보이냐면 얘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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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결국 네 장이 보여. 이거 네 개가 보여. 앞에서 봤을 때 이거 네 개가 보인다 이 말이야. 맞아? 이거 네 장이 보여. 어, 그래서 정면에서 정면에서 아이고 정면에서. 자, 그러면 네 장이니까 구가 네 장이니까 사, 구, 삼십육인데 삼십육 곱하기 이 해야 돼. 왜냐면 이쪽 뒤편에서 봤을 때 똑같은 게 또 있거든. 어. 정면에서 본 거에 두 배, 위아래에서 본 것에 두 배 하면 이렇게 된단 말이야. 이건 칠십이지, 칠십이. 자, 그 다음에 이쪽에서 바라봐. 좌측에서. 좌측이 됐든 우측이 됐든 어, 이렇게 보는 거야. 이렇게 보면 뭐가 보이냐면 두 장이 보여. 이 두 장이. 이 두 장이 보인다고. 그런데 이쪽에도 똑같은 게 두 개가 있단 말이야. 자, 그래서 좌우에서, 좌우 방향에서 이렇게 바라봤을 때 삼, 삼은 구가 두 장이 있는데 그런 게 두 배가 있다 이 말이지. 사, 구, 삼십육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전체의 겉넓이는 이 셋을 다 더하면 돼. 무슨 말인지 알겠어? 자, 그래서 요거 두 개 백팔이니까 백육십이네, 그지? 백육십이 이렇게 된다. 알겠지? 자, 그래서 원래는 이렇게 하는 거야. 위에서, 위에서 본 모양, 위에서 본 모양 넓이 플러스 앞에서 본 모, 앞에서 본 넓이 위, 앞, 그 다음에 옆에서 본 넓이, 옆에서, 옆에서 본 넓이, 이걸 구해서 곱하기 이를 해. 그리고 플러스 원래, 원래 플러스가 있어.
뭐냐? 아무 데서도 안 보인 부분. 아무 데서도 안 보인 부분이 있으면 따로 더해주는 거야. 근데 얘는 아무 데서나 안 보인 부분은 없어. 그러면 아무 데서나 어느 곳에서 보이지 않았던 면이 실제로 우리가 구할 때는 어떤 데에 있느냐? 어떤 데에 있느냐 하면 어, 이 책에는 이 책은 어, 없을 것 같긴 한데 아무 데서도 안 보이는 거, 아, 거기 어, 삼십사 쪽에 보니까 있네. 아, 천삼십사 번을 보니까 있네. 천삼십사 번. 자, 천삼십사 번 선생님이 볼게. 천삼십사 번. 자, 얘를 보면 이것의 겉넓이를 구하라 그랬어.
아.
그지? 자, 얘를 한번 다시 똑같은 방식으로 해볼게. 자, 이거 위에서 보면, 위에서 바라보면 어떻게 되느냐면 정사각형이 있고 그 안에 빵꾸가 뚫려 있지. 빵꾸. 여기가 팔이고, 자, 요게 삼이라고 그랬어. 삼. 그지? 위에서 보면 얘가 보여. 맞아? 맞지? 위에서 보면 얘가 보여. 겉넓이를 구해야 되는데. 자, 그러면 팔, 팔에 육십사에서 빼기 삼, 삼은 구를 빼니까 어, 오십오, 오십오지, 그지? 오십오. 그런데 요런 것이 두 개 있단 말이야. 그지? 음. 어쨌든 위에서 본 거야. 자, 그 다음에 이게 위에서 본 모양이라면 앞에서 본 것은 어떻게 되느냐? 앞에서 보면 요 사각형이 보이지, 그지? 요 사각형이 이게 팔이고 육이기 때문에 육, 팔에 사십팔이야. 육, 팔에 사십팔. 얘는 오십오, 그냥 이렇게 쓰자. 오십오, 오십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쪽에서 보면은 옆에서 본 거지, 그지? 옆에서 본 거. 옆에서 보면 얘가 보여, 얘가. 얘가 보여. 그런데 얘는 똑같이 팔하고 삼이니까, 아, 육이니까 육, 팔에 사십팔. 옆에서 본 것도 사십팔이야. 그래서 이렇게 더해서 두 배를 한다, 이 말이지. 두 배를 한다. 어. 거기다가 뭐냐? 안 보인 부분이 있는데 어디냐면 실제로 위에서 볼 때 얘가 이렇게, 이렇게 있으니까 여기 안 보이지, 그지? 안 보인다고. 옆에서 볼 때도 얘랑 얘랑은 쳤지만 이 안쪽에 있는 얘들은 치지 않았지, 그지? 어느 쪽에서도 보이지 않는 게 요 네 개가 안 보여요. 속에 있는 얘가. 그지? 요 안 보인 부분만 따로 더해주면 되는데 안 보인 부분이 삼, 육, 십팔이 네 장이네, 그지? 십팔이 네 장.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이렇게 하면 겉넓이를 쉽게 구할 수가 있다, 이 말이야. 음. 이거?
저녁에 가졌지.
어? 잘 하고 있나 보려고. 음.
아야.
자, 요렇게 하면 이게 얼마야? 구십육에다가 얘랑 더하면 백오십일, 두 배 하니까 삼백이, 거기다가 사십팔에 삼십이, 십사는 사, 칠십이, 사십팔에 삼십이에다 십사 칠십이네? 그러면 삼백칠십사 이렇게 되네, 그치? 그래서 요놈이 답이 된다, 이렇게 알 수 있는 거지.
오.
그래서 안 보이는 부분까지 감안해서 어, 요런 식으로 찾으면 된다 이 말이야. 위, 앞, 옆 모양에다가 두 배 한 다음 그 다음에 안 보인 부분은 따로 찾아서 더해준다, 이런 얘기지. 민영아, 왜 생글생글 웃어? 재미없어?
석탄지구.
전개도 가지고 하면은 너무 음, 힘든 경우가 있다.
아야.
자, 그래서 그 다음 쪽
됐다. 오, 오,
천이십오 번부터
왜요?
찬영이 천이십오 번부터 네, 세 개를 불러봐.
오, 사, 육십육.
오, 사, 육십육 틀렸네. 오, 사, 육십육 파이. 파이 썼어 안 썼어? 일로 와.
아, 썼는데.
오, 사, 육십육 파이 썼네. 오, 사, 육십육 파이.
썼는데요?
오, 사, 육십육 파이. 야, 답지 제대로 구했네. 오, 사, 육십육 파이 맞았어? 오, 사, 육십육 파이 됐어. 자, 그 다음에 예린이 이십팔 번부터 천이십팔 번부터 차례대로 첫 번째
알겠지.
십오 파이, 이십칠 파이,
십오 파이, 두 번째 두 번째 거 틀렸고, 세 번째 삼 번 맞았고, 두 번째 건 뭔지 도현이가 뭐 도, 도현이가 거의 답지니까 도현이가 두 번째 거 한번 말해볼까?
삼.
이십구 번 답?
어떤 거? 이십구 번이요?
어.
십오 파이 플러스 백팔 제곱센티미터 아닐까요?
어휴, 자, 도현이 한번 설명 좀 해보자. 끝내준다, 야. 끝내줘. 도현이, 자, 어떻게 하면 되는 거야?
네. 저거요?
음.
나 저거 부채꼴의 넓이를, 어, 부채꼴의 기둥의 부피와, 아니, 넓이구나. 네. 밑넓이 곱하기 이 한 다음에 옆넓이 아닌가요? 그렇게 썼던 것 같아요.
음, 그렇지.
네.
밑넓이는 얼마야? 그럼 밑넓이 어떻게 구했어? 밑넓이. 좋아, 밑넓이.
밑넓이가 부채꼴의 넓이니까, 네.
그렇지. 부채꼴의 넓이니까.
네. 백분의, 아니, 삼백육십 분의 삼십.
어.
삼백육십 분의 삼십 한 다음에 거기다 육을 제곱해요.
음. 어.
네. 삼십육에다 삼백, 아, 잠깐만요.
어. 육십육에 삼십육 파이에 곱하기 삼백육십 분의 삼십을 하고 그런 거 두 장이네, 그지?
네. 삼백육십 분의 삼십. 네. 네.
그러면 동그라미는 이렇게 지우고 삼십육은 이렇게 지우면 이, 삼은 육 파이네, 그지?
네.
자, 밑넓이 두 장이야. 이거 두 개 합친 거야. 맞지? 자, 그리고 이제 옆넓이를 생각해야 되는데, 옆넓이.
옆넓이는
옆넓이를 다 펼쳐서
옆넓이는 요 사각형이 두 장이 있지, 그지?
네.
요 사각형이 두 장이 있어. 육, 구, 오십사. 오십사가 두 장이야. 오십사가 두 장. 그래서 백팔. 거기다가 또 하나가 더 있는데 뭐냐면 요렇게 돌아간 껍질 모양의 요거, 그지?
네.
그지? 근데 얘를 펼치면 직사각형이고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는 원둘레의 십이분의 일이 되고 높이는 육이 되겠지, 그지?
네.
어쨌든 요 부분을 요 부분을 잘라가지고 이렇게 펼쳐놔 보면 어떻게 되느냐? 여기서 여기까지는 구고 여기서 여기까지는 여기서 요 길이기 때문에 완전한 원둘레가 십이 파이. 그거 중에 삼백육십분의 삼십을 하면 이게 십이분의 일이니까 일 파이네. 여기서 여기까지는 파이. 그지? 그래서 두 개 곱하면 구 파이. 자, 그래서 밑넓이와 옆넓이를 전체를 다 합치면 겉넓이가 되니까 얘랑 얘랑 더해서 십오 파이 플러스 백팔 이렇게 되겠지, 그지? 십오 파이 플러스 백팔 겉넓이니까 제곱 센티미터 이런 식으로 될 수 있겠다. 아주 잘했네, 도현이.
이렇게 어정쩡하게.
살아났어.
네?
살아났다고.
무슨, 무슨 뜻인가요?
답지 베낀 줄 알았더니 아니라고.
야, 축하.
아, 왜 이렇게 비싸?
자, 그 다음에 넘어가도 돼? 넘어가도 돼? 자, 삼십일 번에 요거는 민영이 첫 번째 거 삼, 두 번째
삼, 백십이 파이,
백십이 파이, 세 번째 첫 번째,
사십팔 파이,
두 번째,
백이십팔 파이, 육십사 파이, 백팔십팔 제곱 센티미터.
세 번째, 네 번째, 네 번째 거 다시 뭐라고?
네, 백팔십팔.
어? 네 번째 게 틀렸네. 이백팔십팔 파이인데 이백팔십팔 파이.
선생님, 삼 번 뭐라고요?
어. 삼 번 육십사 파이. 해보자. 어차피 민영이가 틀렸으니까 나는 이걸 할 책임이 있어. 자,
어,
아,
요거 그지? 요거 요거 하면 되잖아. 맞지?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은 입체도형에 대해서 밑넓이를 구하여라. 팔십팔에 육십사 파이에서 사사 십육 파이를 보통 밑넓이를 하면 하나를 구하라는 거야. 이게 밑넓이, 밑넓이 둘 다 밑넓이잖아. 그지? 그걸 합친 걸 구하는 게 아니고 하나만 구하는 거야. 그래서 얼마냐? 사십팔 파이다.
큰 기둥의 옆넓이는 자, 이 원둘레 곱하기 높이란 말이야. 그지? 원둘레가 팔이니까 어, 십육 파이, 두 배에서 십육 파이 곱하기 팔. 큰 원기둥의 옆넓이는 십육 파이 곱하기 팔, 육 팔에 사십팔, 백이십팔 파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작은 원기둥의 넓이는 요거 둘레 곱하기 얘란 말이야. 그지? 음. 그러니까 어, 반지름이 사니까 팔 파이 곱하기 팔. 그래서 팔, 팔에 육십사 파이 이렇게 되겠네. 겉넓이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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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하면 안 되고 이건 두 배 해야 된다고. 그지? 겉넓이는 이렇게 구해야 돼. 사십팔 파이에 두 배, 밑넓이 이거 두 개니까. 그리고 이거 두 개 합친 거 얼마지? 백구십이 파이. 그지? 얘는 얼마 이게? 이게 구십이, 팔, 구십육이잖아. 그지? 구십육 파이, 백구십이 파이 더해주니까 이백팔십팔 파이. 단위는 제곱센티미터 이렇게 되겠지. 그지? 넓이니까 이렇게 된다. 민영아 맞지? 맞아? 뭘 셈을 잘못한 거야 이놈.
아니, 계산 더 해야 되는데 백짜리 아니요.
어. 그러니까 백짜리 계산 잘못했지? 자, 우리 숙제 열심히 해온 도현이가 그 다음 쪽 삼십사 번부터 첫 번째
저 사십삼 번 같이 했잖아요.
어 말해. 그러니까 이 번, 그 다음은 어 오 번, 그 다음은 육십사 파이.
이 번이요. 삼십오 번이요. 오 번. 육십사 파이.
틀렸네. 맨 마지막 거 틀렸네. 자, 뭐 해볼까? 맨 마지막 거 포함해서 다른 거 할 거 있어? 예린아, 맨 마지막 거 하면 돼?
아니 아까 다 읽었는데요.
안 가르쳐줄래. 안 쳐다볼 거니까. 자,
아,
응? 야, 너, 야, 저 카메라 찍히면 저기 너, 너 검은이야, 검은. 누굴 찔러? 샤프로.
죽지 않나요?
샤프로 찍으면, 씨,
네?
큰일 나지.
죽죠? 큰일 나는 게 아니라.
누가 그랬는데요?
응?
이영이 네가 가봤어.
누가 그랬는데요?
자, 이 문제는 사람들이 잘 틀리는 게 뭘 축으로 했느냐.
올려.
에이디를 축으로 해서 일 회전 시켰을 때 생기는 입체도형 겉넓이라고 했는데 에이디가 어디냐면 여기 있잖아. 그지? 이걸 축으로 해서 회전시키면 이렇게 된다고. 이렇게. 아, 그림 좀 그리라.
십사.
이렇게. 이렇게. 그지? 이렇게 그려지는 원기둥이 된단 말이야. 그지? 자, 선생님이 원기둥에 겉넓이를 쉽게 구하는 방법이라고 얘기해 준 적이 있는데, 원기둥의 겉넓이는 파이 r 제곱을 한 개 두 장에다가 음? 파이 r 이 파이 r에 이 파이 r에 원둘레고 여기다가 높이 h를 곱한 게 원기둥의 겉넓이 구하는 공식이라고. 그러니까 요거랑 요거랑 합친 거야. 근데 여기가 이 파이 r, 이 파이 r 똑같이 두 개씩 들어있잖아. 그지? 그래서 분배 법칙으로 이 파이 r로 묶으면 r 플러스 h가 돼. 어? 그래서 이 파이 r에 r 플러스 h. h는 높이 또는 뭘로